안녕하세요. 주짓수 도복 덕후입니다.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생업에 조금 바쁜 일이 생겨가지고 영상 제작을 한동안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그래서 좀 특별한 도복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킹즈 브랜드의 도복이고 limited edition입니다. Rose 아보카도 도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킹즈에서는 이 일반 라인, 계속 재입고되는 그런 라인이 있고 소량 제작되어서 더 이상 재입고되지 않는 그런 limited 라인이 있는데 이 rose 도복은 limited 라인에 속하는 도복이에요. 이 rose라는 이 이름에 맞게 이 장미를 모티브로 해서 디테일한 부분에 예쁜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 도복인 것 같아요. 그럼 역시 말은 줄이고 빨리 도복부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도복은 kingskorea.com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보시는 대로 26만 9천원, 상당히 고가의 도복입니다. 메인 모델은 카이난 두아르테네요. 개인적으로는 콜 아바테가 좀 더 도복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480GSM pearl weave 상의에 시본스 면 twill 바지입니다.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겠지만 직접 입어보니 480GSM은 잘못된 정보 같습니다. 일단 도복의 이름처럼 디자인 컨셉은 rose, 장미입니다. 도복 가방에 뭔가 스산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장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도복을 꺼내봤습니다. 정말 색상이 unique합니다. 도복의 첫 터치감은 가볍고 부드러웠어요. 도복 색상은 뭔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아보카도 색입니다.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실물의 색상이 훨씬 괜찮네요. 킹즈 로즈 아보카도 A1L 사이즈를 입어봤습니다. 아직 세탁 전입니다. 저는 175cm에 75kg, 상체에 비해 엉덩이, 허벅지 발달 체형입니다. 딱 만져봤을 때 수축은 어느 정도 있을 모델인 걸 알았지만 완전히 수축된 이후에도 길이는 좀 길 것이라는 예상이 들었습니다. 역시나 원 클래식 라인과 핏이 동일한 느낌이네요. 아직 세탁 전이지만 길이가 꽤 깁니다. 하지만 품이나 통은 슬림하죠. 특히 바지, 허벅지에서 엉덩이까지 부분이 슬림합니다. 이 부분 치수를 재봐도 다른 모델 A1L 사이즈보다 훨씬 슬림해요. 팔다리 길고 슬림한 분들은 이 모델 입으시면 핏이 기가 막힐 겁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저는 앞으로 킹즈 1이나 클래식은 A1H로 가야 한다는 걸. 지금의 착용 영상을 봐도 몸을 숙일 때 허벅지 통이 굉장히 타이트해집니다. 근데 또 막상 롤링 해보면 twill 재질이 어느 정도 늘어나서 허리나 허벅지 부분이 전혀 불편하지 않네요. 만약 이 바지와 동일한 치수의 바지가 ripstop 재질이었다면 못 입었겠죠? 상의 실측 사이즈입니다.
하의 실측 사이즈이고 수축 후 사이즈까지 측정했습니다. 상의는 그래도 바지보다는 잘 맞습니다. 그나마 바지보다는 품도 어느 정도 있어서 널널하게 맞네요. 완전 슬림 핏은 아닙니다. 근데 치마 뒷부분은 위아래 길이가 좀 여유 있는데 앞부분은 좀 짧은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소매는 좀 길다, 하지만 품은 잘 맞는다 정도입니다. A1L 사이즈 무게는 1.455kg네요. A1L 사이즈가 1.4kg대가 나오려면 상의가 좀 얇아야 합니다. 킹즈코리아 홈피의 정보대로 480GSM이면 분명 1.6에서 7kg 정도는 나올 거거든요. 그냥 제 멋대로 로즈 도복 상의는 400GSM이라고 생각해봅니다. 도복 상의부터 살펴보시죠. 색은 특이하지만 디자인은 심플합니다. 검은색의 킹즈 로고와 장미자수, 뭔가 시크한 느낌입니다. 잘 안 보이지만 저 킹즈 로고 안에 장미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 예쁩니다. 가슴깃 옆에 검은색의 작은 라벨도 예쁩니다. 펄 weave 재질은 보시는 대로 킹즈 클래식 1 모델들과 비슷한 재질입니다. 도복깃은 꽤 넓고 두꺼운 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단단하지 않아서 목 부분이 불편하지 않아요. 겨드랑이 덧댐은 없습니다. 소매 안쪽은 살짝 단단한 면 재질로 덧댐이 되어 있고 박음질이 여러 번 되어 있습니다. 치마는 round cut입니다. 안쪽에 덧댐이 있는 부분에 박음질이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라펠 하단에는 심플한 로고 패치가 붙어있네요. 예쁩니다. 도복을 펼쳐보면 어깨 안쪽에 화려한 안감이 눈에 띕니다. 특히 장미가 흑백 사진처럼 그려져 있어서 조금 특이한 도복의 컬러에도 부담없이 잘 어울리네요. 이 부분은 pearl weave 재질로 한 겹 덧대어져 있고 그 위에 다시 약간 단단한 합성 섬유 재질로 덧댐이 되어 있습니다. 정교한 무늬를 넣으려면 대부분 이런 재질의 안감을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치마 안쪽 하단에도 상당히 넓은 범위의 장미 디자인 안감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목, 어깨 부분의 안감과 동일합니다. 입고 롤링하다가 벨트가 살짝 풀리면 저 부분이 드러나면서 뭔가 화려해 보이더라고요. 상의 뒷면이 이 도복의 하이라이트죠. 대형 장미 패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화려한 도복을 좋아하다 보니 이 패치가 가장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등판이 심심하지 않아 좋습니다. 도장에서 사진 찍히면 특히 등 쪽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도복 바지도 심플하지만 곳곳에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허리끈고리는 까만색 총 6개입니다.
바지 옆트임 안쪽은 트윌 재질로 한 겹 더 덧댐이 되어 있네요. 허리끈은 까만색 로프 형태의 나일론 끈이고요. 오른쪽 허벅지 부분에 킹즈 자수는 이렇게 예쁩니다. 역시 자세히 보면 로고 안에 장미 문양이 있어요. 이 부분은 등판의 장미 패치의 축소판입니다. 작아도 굉장히 예쁘네요. 가랑이 부분도 동일한 트윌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평범합니다. 무릎 덧댐도 안쪽에 트윌 재질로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 종아리 부분에 상의에도 있었던 장미 자수가 있네요. 바지 뒤쪽은 아무 포인트도 없지만 장미 자수가 살짝 보여서 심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리뷰해본 로즈 아보카도 도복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드러운 원단 퀄리티. 적당히 단단하지만 부드러운 폴리브, 면바지 같은 느낌의 트윌 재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두 번째, 예쁜 디자인. 유니크한 색상과 디테일하고 멋진 로고 자수와 장미 자수, 패치가 굉장히 예뻐요. 세 번째, 높은 가격. 리미티드 에디션이고 그 중에서도 가격은 좀 높은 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